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출애굽기 32장 9절에서부터 14절까지의 말씀 한번 교독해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출애굽기 32장 9절에서부터 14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9절부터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또 모세에게 이르시되 내가 이 백성을 보니 목이 뻣뻣한 백성이로다. 모세가 그의 하나님 여호와께 구하여 이르되 여호와여 어찌하여 그 큰 권능과 강한 손으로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신 주의 백성에게 진노하시나이까. 주의 종 아브라함과 이삭과 이스라엘을 기억하소서. 주께서 그들을 위하여 주를 가리켜 맹세하여 이르시기를 내가 너희의 자손을 하늘의 별처럼 많게 하고 내가 허락한 이 온 땅을 너희의 자손에게 주어 영원한 기업이 되게 하리라 하셨나이다. 여호와께서 뜻을 돌이키사 말씀하신 화를 그 백성에게 내리시지 아니하시니라. 아멘. 오늘 본문의 말씀은 이제 출애굽기에서 출애굽을 하고 난 이후에 광야에서 이제 시내산에 이르렀을 때의 사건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시내산에 모세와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르게 되자 하나님께서 모세를 시내산 위로 부르시고 모세에게 이제 율법을 주시게 되게 됩니다. 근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제 시내산의 율법을 받으러 모세가 올라갔는데 생각보다 오랜 기간 이제 내려오지 않게 되면서 이제 불안하기 시작하게 합니다. 그러면서 그래 불안하면서 요청하는 게 뭐냐면은 아론에게 우리를 인도한 사람이 보이지 않으니까 우리를 인도할 신을 만들어 달라라고 아론에게 요청을 하게 되고, 이러한 이스라엘 백성들의 요청에 따라 이제 아론이 금송아지를 만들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우상 숭배를 하게 되는 죄를 범하게 되게 됩니다. 이러한 모습을 이제 시내산에서 모세와 함께 지켜보시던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이 바로 오늘 본문의 이야기인데, 모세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여호와께서 또 모세에게 이르시되 내가 이 백성을 보니 목이 뻣뻣한 백성이로다. 그런즉 내가 하는 대로 두라. 내가 그들을 진노하여 그들을 진멸하겠다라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진멸하겠다, 없애버리겠다라고 선언을 하시게 되게 됩니다. 금송아지를 만들어 범죄한 이스라엘 백성들을 진멸하겠다라고 하는 선언을 들은 모세는 하나님 앞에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한 간구를 이제 시작을 하게 됩니다. 그 11절과 12절에 보면 나오게 되는데요. 모세가 그의 하나님 여호와께 구하여 이르되 여호와여 어찌하여 그 큰 권능과 강한 손으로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신 주의 백성을 진노하시나이까. 어찌하여 애굽 사람들이 이르기를 여호와가 자기의 백성을 산에서 죽이고 지면에서 진멸하라는 악한 의도로 인도하여 내었다고 말하게 하시려 하나이까 라고 하면서 출애굽기의 출애굽의 목적을 이야기하면서 그 출애굽의 목적에 맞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만약에 출애굽시킨 이스라엘 백성들을 여기서 진멸하신다라고 하면 애굽 사람들은 어찌하여 죽이려고 이 백성들을 이끌어낸 신이냐라고 하는 이야기가 나오게 될 것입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또 13절에서는 아브라함의 약속에 대한 이야기를 하게 되고, 계속 하나님 앞에서 이스라엘의 역사 가운데 있었던 하나님의 약속과 하나님의 뜻과 막 이런 것들을 모세가 막 이야기하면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진노하여서 진멸하는 것은 멈춰달라, 그것을 하지 말아 주십시오라고 이제 간구를 이제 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12절에 보면은 뜻을 돌이키사 주의 백성에게 이 화를 내리지 마옵소서라고 간청을 하게 됩니다. 그러자 하나님께서 놀라운 결정을 이제 하시게 됩니다. 14절에 보면은 여호와께서 뜻을 돌이키사 말씀하신 화를 그 백성에게 내리지 아니하시는 모세의 간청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멸절시키겠다라고 하는 그 뜻을 돌이키시는 결정을 하시고 진멸을 하지 않게 되시게 됩니다. 자, 무엇 때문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멸절시키겠다는 뜻을 돌이키셨습니까? 그 이유는 바로 모세가 그의 백성들을 위한 간구, 즉 중보기도를 하였기 때문인 것입니다. 성경을 보게 되면요, 하나님의 뜻을 정하셨는데 그 뜻을 돌이키는 경우가 몇 번 나오지 않습니다. 그런데 그 몇 번 나오지 않는 경우 가운데에 공통적으로 나오는 하나의 원인이 있는데, 그것은 바로 누군가를 위하여서 대신하여서 중보기도를 할 때에 그 중보기도에 하나님의 뜻을 돌이키시는 경우가 성경에 보면 나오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이 대표적인 예이고요. 또 하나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사건이 있는데 그것은 바로 창세기 18장에 있는 소돔과 고모라 땅을 멸망시키겠다라고 하는 하나님의 뜻을 들은 아브라함의 기도입니다. 18장에 굉장히 긴 분량을 할애해 가지고 하나님께 아브라함이 간청하는 기도를 드리는 장면이 나오게 됩니다. 소돔과 고모라 땅을 위해서 기도하는데 만약에 그 땅에 50명이 있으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그 50명을 위하여서 멸절시키지 말아 주십시오라고 간청을 하게 됩니다. 알았다. 그러자 45명이 있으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알았다. 40명이 있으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30명이 있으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20명이 있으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10명이 있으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하면서 장장 6번에 걸쳐가지고 하나님의 뜻을 돌이켜달라라고 하는 간청을 아브라함이 드리게 되는데, 그 간청의 기도는 누구를 위한 기도였습니까? 소돔과 고모라 땅을 위한 기도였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아브라함이 6번에 걸쳐서 하나님 앞에 간청의 기도를 드리게 되자 하나님께서 조건부로 소돔과 고모라 땅을 멸망시키는 것을, 그 뜻을 돌이키시겠다라고 말씀을 하시게 됩니다.
결국은 소돔과 고모라 땅이 멸망을 당하게 되지만, 하지만 아브라함의 간청, 중보기도는 바로 소돔과 고모라 땅의 심판이 없어질 수 있는 그런 가능성을 열어둔 하나님의 뜻을 돌이킨 중보기도의 대표적인 예다라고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경에서 하나님은 어떤 분이라고 말씀하고 계십니까? <clears throat> 민수기 23장 19절에 보면은 하나님은 사람이 아니시니 거짓말을 하시지 않으시고 인생이 아니시니 후회가 없으시도다. 어찌 그 말씀하신 바를 행하지 않으시며 하신 말씀을 실행하지 않으시랴. 하나님의 어떤 분이라는 거예요? 뜻을 정하시면 그 뜻은 뭐예요? 후회가 없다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뜻을 정하시는 그 하나님의 뜻은 뭐하기 때문에 그래요? 온전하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예요. 온전하기 때문에 그 뜻을 돌이키는 후회를 하지 않으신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면 그 말씀 어떻게 해요? 반드시 실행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시다라고 성경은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후회함이 없는 완전한 뜻을 정하신 그 하나님이 오류가 없으신데 그런 하나님의 뜻을 돌이키는 기도가 무엇입니까? 바로 중보기도인 것입니다. 다른 사람을 위해 누군가 간구하는 중보기도는 하나님의 뜻을 움직이는 능력이 있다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 성도님께서 잘 기억을 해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성도님들이 기도 생활을 하시면서 무엇보다도 이 중보기도의 능력을, 중보기도를 하면서 기도가 깊어지게 되는 은혜를 우리 성도님들이 경험을 하셔야 됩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말씀을 기도를 이제 시작을 하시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그 다음에 나의 필요를 아뢰는 간구의 기도를 하시고 난 다음에 이어져야 될 것은 뭐냐면은 중보기도인 것이죠. 다른 사람을 위한 중보기도. 이것은 그리스도인의 기도 생활에서 반드시 있어야 되는 기도의 내용인 것입니다. 이유가 무엇 때문인지 아십니까? 그것은 바로 제가 어제 설교 때도 말씀드렸지만은 <clears throat> 우리가 하나님께 간구 기도를 드릴 때에 주의해야 될 것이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게 뭐죠? 그것은 바로 우리가 하나님의 뜻에 합당한 기도를, 간구를 해야 되는데 우리의 죄성은 언제나 하나님의 뜻에 따른 기도를 하기보다는 뭐를 쫓게 돼 있어요? 나의 욕심을 쫓게 돼 있어요. 그래서 정욕으로 구하는 기도가 내가 의도하지 않아도 그렇게 되는 경우가 있게 되는 것이에요. 근데 그것은 뭐냐면 나의 필요를 어떻게 해요? 구할 때에는 그 욕심이라고 하는 것이 작용을 안 할 수가 없어요. 내가 소원하는 바, 내가 원하는 것, 그것을 하나님의 뜻보다 더 구하지 않을 수가 없는 게 뭐예요? 우리 인간의 본성인 거예요. 그러니까 간구 기도를 할 때에 우리가 늘 경계해야 될 것은 뭐냐면은 이게 내 욕심으로 구하는 것이 아닌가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좀 살펴봐야 하는 것이죠. 그런데 나의 욕심을 완전히 배제한 간구가 있습니다. 그것이 뭘까요? 그것은 바로 다른 사람을 위한 간구의 기도를 할 때인 것이에요. 다른 사람을 위하여서 간구하면서 중보기도를 할 때에는 어떻습니까? 나의 욕심이 전혀 들어가지 않아요. 다른 사람을 위해서 중보기도를 간절하게 하면 할수록 나타나는 기도의 모습은 뭐냐 하면은 욕심에 따른 기도를 내려놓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기도의 내용이 나만을 위해서 기도하게 되고 내 가족만을 위해서 기도를 하게 되면은 거기에는 욕심이 사라질 수가 없어요. 그게 우리의 부족함이잖아요. 연약함이잖아요. 그런데 우리 가족이 아닌 다른 사람들을 위한 기도를 하기 시작하게 되면은 그 기도에는 뭐예요? 욕심이 들어갈 수가 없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욕심이 배제된 간구의 기도인 중보기도가 우리의 기도의 중심이 되게 될 때에 우리의 기도가 어떻습니까? 욕심을 내려놓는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기도로 나아갈 수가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나의 욕심이 들어가 있지 않는 기도이기에 하나님께서는 어떠십니까? 자신의 뜻을 정한 뜻도 돌이키실 정도로 어떻게 해요? 중보기도에 반응하시고 응답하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신 것입니다. 그래서 중보기도를 많이 하다 보면 어떻게 해요? 나의 욕심이 중심이 되지 않게 되는 깊은 기도로 들어가게 되고, 그리고 뭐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손길을 더 많이 경험하게 되는 기도의 열매를 맺게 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중보기도는 뭐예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기도이기 때문에 그렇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clears throat> 또한 하나님께서 중보기도를 기뻐하시는 이유는 나의 욕심이 들어가지 않는 기도이기 때문에 그 기도를 기뻐하시지만, 또 하나 하나님께서 중보기도를 기뻐하시는 이유가 있어요. 그것은 바로 중보기도는요, 뭐예요? 이웃사랑의 증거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다른 사람을 위하여서 열심히 기도한다라고 하는 것은 뭐예요? 그 사람은 영혼에 대한, 사람에 대한 관심과 사랑이 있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중보기도를 간절하게 하는데 사람에 대한 관심이 없는 사람이, 사람에 대한, 영혼에 대한 사랑이 없는 사람이 중보기도를 간절하게 할 수 있습니까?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쩌면은 중보기도라고 하는 것은 뭐냐면 우리가 기도 생활 속에서 내가 얼마나 중보기도를 하고 있는가는 내가 이웃사랑을 얼마나 하고 있는가를 판단할 수 있는 기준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마음이 메말라서 다른 사람에 대해서 관심도 없고 사랑이 없는 사람은 기도 가운데에 중보기도가 나오지 않아요. 근데 기도 가운데에 중보기도, 다른 사람을 위한 기도가 풍성하게 나온다라고 하는 것은 뭐냐면은 내가 사람에 대한, 영혼에 대한 사랑과 관심이 메마르지 않았다라고 하는 증거인 것이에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어떻게 해요? 다른 사람을 위한 기도를 기뻐하시는 것이 바로 중보기도인 것을 또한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건강한 교회의 지표는 뭐냐? 바로 얼마나 성도들 가운데 서로를 위한 중보기도가 많이 있는가를 보면 그 교회가 건강한 교회인가, 귀한 하나님의 쓰임을 받는 교회인가를 알 수 있는 것이죠. 교회 안의 성도들 간에 중보기도가 활발하다라고 하는 것은 뭡니까? 서로를 향한 뭐가 있다라는 거예요? 사랑이 있다라는 거예요. 서로에 대한 관심이 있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또한 중보기도가 살아있는 교회는 어떻습니까? 응답을 많이 체험하는 교회가 되게 됩니다. 교회가. 왜냐하면 말씀드린 것처럼 이 중보기도는 뭐예요? 하나님의 뜻을 돌이킬 정도로 하나님에게 영향력이 있는 기도가 바로 중보기도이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는 우리 성도님들이 기도하는 가운데에 중보기도를 하는 다른 사람을 위한 기도가 더 많아지게 되는 은혜를 경험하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왜냐하면은 제가 언젠가도 한번 말씀드렸지만은 제가 기도 생활을 하면서 <clears throat> 어느 순간부터 저는 이제 그냥 목사가 된 게 그 은혜 중에 여러 가지 은혜가 있는데 그것도 은혜인 것 같아요. 목사가 되니까 성도들을 위해서 기도하게 되잖아요. 기도하다 보면은 기도하는 시간에 이제 뭐 기도한다라고 하면은 저를 위한 기도보다는 성도님들을 위한 기도를 하게 될 때가 더 많아요. 뭐 제 기도는 별로 안 하고 성도님들을 위해서 막 기도하다가 기도가 마칠 때도 있거든요. 그러면 이제 전 기도 별로 안 하죠. 제 거에 문제를 놓고. 그리고 다른 사람을 위해서 막 이렇게 기도를 하게 되잖아요. 근데 놀라운 거는 뭐냐면은 내 기도를 별로 안 하고 다른 사람을 위해서 막 기도하는데 내 기도가 응답받는 거예요. 내 필요가 채워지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러면서 뭐냐면은 기도를 하는 어떤 그런 뭐 이렇게 한 스텝 이렇게 높아지게 된 그런 거를 기도의 세계를 좀 경험하게 된 것이. 그럼 생각해 봤어요. 왜 나는 내 기도를 안 하는데, 근데요 다른 사람을 위해서는 기도를 하는데 왜 내 삶의 문제가 해결받고 하나님 앞에서 <clears throat> 나의 그런 원함, 소원함, 필요들이 채워지게 될까라고 생각을 한번 해봤어요. 저는 거기에 두 가지 이유가 있다고 생각하는데, 첫 번째는 뭐냐면은 말씀드린 것처럼 중보기도는 나의 욕심이 작용하지 않는 기도이기 때문에 그 기도가 뭐예요? 하나님의 은혜를 어떻게 해요? 기도하는 사람도 경험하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욕심 없는 기도를 드리고 그 욕심 없는 기도는 하나님의 뜻을 따라 기도하기 때문에 굳이 입으로 하나님 앞에 기도하지 않아도 기도하는 사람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그런 부분들이 있는 것 같아요. 또 하나 이유가 있는데, 또 하나 이유는 뭐냐면은 제가 누군가를 열심히 위해서 기도하면 또 누군가는 저를 위해서 기도할까 안 할까요?
기도하겠죠. 그죠? 저는 그게 뭐냐면 교회의 아름다움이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교회에 있는 사람들이 어떻게 하니까 서로 위해서 기도하는 거예요. 저는 A라고 하는 성도를 위해서 기도하고 A는 어떻게 해요? B를 위해서 기도하고 B는 C를 위해서 기도하고 C는 D를 위해서 기도해요. 근데 D는 또 어떻게 해요? 저를 위해서 기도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기도하는 5명의 사람들이 각자가 자기를 위한 기도는 하지 않는데 다른 사람을 위해서 기도하는데, 그런데 어떻게 하는 거예요? 기도가 서로 연결되다 보니까 내가 내 기도를 하지 않아도 D라고 하는 사람이 나를 위해서 기도하고 있고, D라고 하는 사람은 자신을 위해서 기도하고 있지 않지만 C라고 하는 사람이 또 D를 위해서 기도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게 서로가 서로를 위해서 기도하는 가운데에서 굳이 내가 내 기도를 하지 않더라도 어떻게 해요? 다른 사람이 나를 위해서 기도하기 때문에 내가 기도하고 있는 내용의 그런 것들이 어떻게 해요? 나도 응답받고 내가 기도하고 있는 사람도 응답받게 되는 것이 바로 중보기도의 비밀이다라고 생각을 해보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인의 삶에서 어떻습니까? 성도 간의 교제가 중요한 거예요. 특별히 어떤 교제를 하셔야 돼요? 영적인 교제를 하셔야 돼요. 영적인. 피상적인 교제는 중보기도의 끈을 연결시키지 않습니다. 근데 안타까운 건 이 시대 많은 성도님들의 현대인들이 그렇죠. 피상적인 만남이 익숙하잖아요. 피상적인 만남. 그죠? 근데 교회 안에서도 그런 피상적인 만남에서 멈춰버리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 그런데 여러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특별히 이민교회 제가 목회하다 보니까 상처를 너무 많이 받으세요. 보면 <laughs> 여러 가지 경험들, 상처를 많이 받다 보니까 그런 다음에는 그냥 마음의 문을 열지 않아. 그냥. 마음의 문을 열고 자기 기도 부탁을 중보 기도를 하는 관계이다라고 하면은 상대방의 어려움을 아는 관계잖아요. 상대방의 어려움을 모르는데 중보 기도할 수 없잖아요. 그러니까 상대방의 어려움을 아는 관계인데 그렇게 자신의 어려움들을 오픈하는 거에 대해서 한번 상처를 경험하게 되면은 그 다음부터는 자기의 그런 것들에 대해서 요청하지 않아요. 부탁하지도 않고 그런 부분들이 되게 많이 있게 되죠. 그러면서 어떻게 해요? 교회에서 관계도 되게 피상적이 되고 깊이 있는 영적인 교제가 이루어지지 않게 되니까 그러면 어떻게 돼요? 중보기도가 살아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우리 성도님들한테 제가 도전하시고 싶은 건 뭐냐면은 그리스도인의 삶 가운데에서의 중보기도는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런데서 이것은 왜냐하면은 성도들의 영적인 교제를 낳게 돼요. 서로를 위해서 기도하기 시작하면 성도들 간의 영적인 교제를 낳게 돼요. 그리고 중보기도는 어떻게 해요? 욕심에 이끌리지 않는 기도가 되기 때문에 각자의 자신의 기도의 세계도 기도의 시간도 깊어지게 되는 일들이 일어나게 되고, 그러면서 어떻게 돼요? 하나님의 풍성한 은혜를 경험하게 되는 것이 바로 중보기도인 것을 우리 성도님들이 기억을 하시기 바랍니다. 그런 의미에서 우리가 서로를 위해서 기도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 것인가 라고 하는 사실을 잘 기억해야 합니다. 자, 그러면서 한 가지만 더 마지막으로 말씀드릴 게 있는데, 중보기도라고 하는 용어 자체는 제가 몇 번 성경 공부를 할 때에는 말씀을 드렸지만은 올바른 표현은 아니에요. 왜냐하면은 중보라고 하는 것이 뭐예요? 하나님과 우리 사이를 연결하는 거단 말이에요. 그럼 하나님과 우리 사이를 연결할 수 있는 분은 누구밖에 없어요?
예수님밖에 없는 거죠. 그러니까 엄밀하게 말한다라고 하면 유일하게 중보 기도를 할 수 있는 분은 누구밖에 없어요? 예수님밖에 없어요. 예수님밖에. 그죠? 예수님밖에 없는 거예요. 중보자는 어떻게 해요? 예수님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중보기도라고 하는 말이라고 하는 의미는 오직 예수님만이 하실 수 있는 거예요. 오직 예수님과 하나님과 우리 사이를 연결하실 분은 예수님밖에 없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를 하는 것이고요. 하나님께 기도를 하지만, 그죠? 우리의 기도의 대상은 누구죠? 하나님이에요, 하나님. 그렇지만 우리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를 하는 이유는 뭐냐면은 예수님이 유일한 우리의 중보자가 되시기 때문에 그런 것이에요. 그래서 엄밀하게 말한다라고 하면 중보기도라고 하는 말은 예수님만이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 용어 자체는 잘못된 용어예요. 우리가 사용할 수 있는 용어는 아니에요. 그렇지만 한국교회에서 이미 중보기도라고 하는 것은 서로를 위한 기도라고 하는 의미로 사용을 하고 있기 때문에 용어를 중보기도라고 용어를 하고 있긴 하지만은 그 의미가 무엇인가는 우리 성도님들이 잘 기억을 하시고 그 용어를 사용해야 됩니다. 그래서 영어에서는 중보기도를 prayer request라고 그러잖아요. 기도를 요청하는 것이라 그러잖아요. 그게 올바로 정확한 표현이다라고 볼 수가 있는 것이죠. 그렇죠. 우리가 어쩌면 그런 마음 속에서 예수님의 그 중보기도자의 마음으로 우리가 누군가를 위해서 기도한다라는 마음으로 우리가 중보기도를 하게 된다라고 하면 그것은 또 틀린 생각은 아니다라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전체적인 신학적인 용어와 실제 우리 삶 속에서 적용해야 되는 부분들에 대한 것들을 구별해 가면서 우리 성도님들이 중보기도라고 하는 의미들을 생각을 하셔야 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는 우리 성도님들이 점차 다른 사람을 위한 기도의 폭이 넓어지게 되는 은혜가 우리 성도들 가운데 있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처음에는 뭐예요? 기도는 나를 위해서 기도하게 돼 있어요. 그러다가 가족을 위해서 기도하게 돼 있고, 그러다가 성도들을 위하여서 기도를 하게 돼 있고, 그리고 더 나아가서는 이제는 어떻습니까? 내가 만나본 적도 없는 민족을 위해서 기도할 수 있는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할 수 있게 되면은 그분들은 기도의 세계가 열리는 거예요. 내가 만나본 적도 없는 땅을 위하여서 기도하기 시작한다라면, 근데 그것이 간절함으로 내가 기도하게 된다라고 하면 그분은 어떤 거예요? 하나님의 마음을 아시는 거예요. 그 기도가 뭐예요? 하나님의 마음을 알지 못하면은 그런 기도가 나올 수 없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내가 만나본 적도 없고 알지도 못하는 땅을 향하여서 기도하게 되고 하나님 앞에 부르짖게 된다라고 하는 간절함이 있다라고 하는 것은 뭐냐면 내가 하나님의 마음을 알게 됐구나. 그리고 내 마음 가운데에 정말 사람들과 영혼들을 향한 사랑과 관심이 있구나 라고 하는 증거이기 때문에 그런 누군가를 위한 기도의 간절함들이 나의 기도 가운데에 있다라고 하면 그것은 큰 감사의 제목이 될 줄을 믿습니다. 그런 가운데에서 내가 만나본 적도 없는 민족들을 위하여서 기도하고 그 기도를 통하여서 일하시는 하나님의 손길을 경험하는 은혜가 우리 모든 성도들 가운데 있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서로를 위하여서 기도하라 라고 하는 것은 제가 오늘 설교 때에는 말씀들을 쭉 적지 않았지만은 서로를 위하여서 기도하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명령이에요. 명령. 성경에 보면은 서로를 위하여서 기도하라라고 하는 말씀이 얼마나 많이 나오는지 모릅니다. 그리고 그것은 바로 우리가 깊은 기도로 들어가게 되는 통로인 것입니다. 이 중보기도의 은혜를 깊이 체험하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부르실 때에 나 혼자를 부르신 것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 백성으로 부르셨음을 우리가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주님께서 부르신 하나님 나라 백성들 가운데에 함께 서로를 위해서 기도할 때에 그 가운데에서 진정한 기도가 살아나게 되고 하나님의 뜻을 움직이는 기도가 이루어지게 되며, 그리고 또 더 나아가서 우리의 삶들 가운데에 세밀하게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손길들을 경험하게 되는 이 중보기도의 축복들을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누리게 되는 은혜 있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뿐만 아니라 저희 교회가 서로가 서로를 위하여서 기도하는 기도의 끈들이 연결되어지게 되는 참다운 믿음의 공동체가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자신 것들을 드러내게 되고 그것을 위하여서 함께 기도하게 되며 간절함으로 주님 앞에 부르짖게 되었을 때에 서로가 서로를 위한 기도를 통하여서 우리 삶의 문제가 해결되어지게 되는 하나님의 은혜의 손길을 경험하게 되는 복된 교회의 모습이 저희 나성북부교회의 모습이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